안녕하십니까. 제노시스의 김정용입니다. 오늘은 그냥 일반 암 치료를 받으시는 환자분들이 상담하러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암 진단을 받고 쭉 치료를 해 오시는데 치료하는데 큰 효과가 없다. 지금 받는 치료가 효과가 없다. 그런데 이제 큰 병원에서는 새로운 치료를 어떻게 해보자, 이러한 치료를 계속 해야 될 그런 가치가 있는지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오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희들은 환자분들이 어떤 암으로 어떻게 이제 치료해 오셨는가, 그 병력과 치료력을 저희들이 이제 리뷰해 보고요. 우선 그 환자분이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치료가 계속 치료를, 물론 이제 큰 병원에서도 얘기를 하셨겠죠. 계속 한 번 더 해보고 또는 한 두 번 더 해보고 그 다음에 CT나 그 영상 검사를 해보고 그때 반응이 어느 정도인지 효과가 있는지 보고 나서 결정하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지금 현재 치료가 너무 어렵다, 힘들다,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이런 말씀을 자꾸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저는 일단 선생님이 권하신 대로 하되 이 환자분이 현재 치료받은 것이 과연 의미 있는 효과가, 의미 있는 효과라는 얘기는 연명뿐만 아니라 과연 이 치료를 받으면은 치료의 어려운 만큼 나중에 암이 줄어들어서 오래 살고 편안하게 살지, 아니면은 이 치료가 정말 계속 이 환자를 괴롭혀서 힘들고 면역력만 떨어뜨려서 그야말로 퀄리티, 삶의 질만 떨어뜨리고 이럴 건지, 이런 거를 저희들은 객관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하는데, 그 중에서 암 의사들이 첫 번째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몇 번 이 사람들이 치료를 받고 그 현재 치료에 초기에 반응이 있었다가 나중에 이게 재발된 건지, 또는 초기부터 반응이 전혀 없었는지, 이러한 것들을 판별하고, 그 다음에 이 치료가 과연 완치를 위한, 정말 괴롭더라도 힘들더라도 예정된 치료를 받으면은 완치 또는 완치에 가까운 효과를 볼 수 있는 암종인지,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분석한 후에 저희들이 상담을 드립니다. 가능하면 3차 병원에서 권하신 그런 식의 치료 방법을 계속 유지하도록 말씀드리기는 하는데요. 그런 점에서 그 치료를 계속할 가치가 있다고 한다면은 저희들의 항암 보조 치료를 함께 해서 거기에 대한 부작용 같은 것도 줄여가면서 가능한 한 그 치료를 지속하게 하던가, 또는 그 치료를 잠시 중지해서 전체적인 면역 기능을 살리면서 다시 표준 치료로 들어가게끔 도와주던가 이런 식으로 저희들은 상담을 드리고 있고요. 2차, 3차 치료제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도 저희들은 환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물론 종합병원에서 암 전문 의사분들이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하고 치료해 오시긴 하지만은 너무나 선생님들이 바빠가지고 2차 치료, 3차 치료에 대한 가능성이랄지 소위 그런 옵션 또는 거기에 대한 반응에 대한 소위 그 기대치 이런 점에 대해서 환자분들한테 충분히 설명이 안 돼 있으면은 저희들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면역치료나 이런 거를 함께 표준치료와 동행하는 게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부작용을 얼만큼 줄이실 수 있는지, 그런 것이 과연 필요한지, 이런 전체적인 맥락에서 저희들이 상담을 드리고 있습니다. 치료가 큰 효과가 없다 하는 거는 환자분들한테 상당히 힘든 뉴스고 받아들이기가 어렵지만은 가능한 한 저희들은 어려움을 함께 해나가겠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3차 치료기관에서 더 이상 이제 치료 방법이 없네요, 이럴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환자분들은 이제 거의 뭐 절망 상태 이런 때, 일때는 뭐 온갖 여러 가지 이제 치료에 뭐 이게 좋다 저게 좋다는 말씀 듣고 많은 치료들 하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그런 분들이 오면은 저희들은 과연 더 이상 치료 방법이 없을 때 어떻게 할까? 그런데도 환자분들이 대충 웬만한 그런 상태이지만은 아주 그냥 몸이 쇠약해진 이런 상황은 아닐 경우, 그럴 경우에는 과연 옵션이 없나? 한 가지 옵션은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임상 시험을 할 때 새로운 약이 나왔을 때는 그 약 개발 과정에서 아주 초기에 사람한테 처음 쓰는 약, 그러나 물론 동물 실험이니 뭐니 해서 효과가 있다고 나오는 치료제들이죠. 이런 초기 항암 치료 시험약들은 임상 일상이라고 그래요. 초기 임상 일상. 이런 경우에는 더 이상 표준 치료 방법이 없는 환자분들, 그런데도 웬만큼 전체 건강 상태 이게 웬만하신 분들은 저희들은 이러한 약을 쓸 수 있는 일상 임상 시험의 기회가 있다면 저희들은 적극 거기에 참여를 하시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그거야말로 이 약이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긴 하나 가장 과학적으로 사람한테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동물 실험까지 확정된, 그리고 안전한 이런 것들이 확보된 상태에서 처음 사람한테 쓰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그런데 치료에 반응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임상일상에 적극 참여할 수 있으면 참여하시라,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도 참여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이유로 몸이 너무 쇠약하다던가 또는 그런 임상일상 기회가 없다거나 이럴 때는 이제 솔직히 환자분들하고 말씀을 드리고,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면역 여러 가지 뭐 이런 치료는 물론 거기에 이제 곁들여서 해드리긴 하는데, 거기에서도 효과가 없을 경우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호스피스 완화 치료랄지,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심리적인 서포트, 가족이나 친지 이런 분들의 그 서포트 이런 것과, 그리고 결국은 저희들이 받아들여야 할 거는 어차피 사는 건 혼자고, 혼자일 때 주위에 나를 도와주신 분들은 주위에 있으면 고맙죠, 그런 분들. 그러나 그분들이 나를 대신해 살 수 있는 건 아닌데 옆에 있어주면은 고맙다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할 거고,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태어나서 혼자서 가는 거기 때문에 조용히 그때는 나를 받아들이는 자세, 겸허한 자세, 때문에 종교적인 이런 마음 자세 같은 것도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전체 암과 함께 산다는 이런 거에 대해서 치료 반응이 없는 경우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이거 말고 초기에 암 진단 받고 나서 그 다음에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시간이 있으면 몇 마디 또 말씀을 나눌 기회가 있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